박준희 의원님은 우리 관악구 자랑스러운 시의원님이시면서 왜 오늘 감사장이 되느냐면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에 피아프 행사했잖아요. 세계 사진올림픽 행사하시면서 거금 서울 시내에서 이억 원이라는 돈을 예산을 만들어줘서 우리 피아프를 행사를 엄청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일억 육천이라는 돈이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또 만들어주셨고, 또 올해는 우리 한국사진작가협회 환경분과위원회에다가 다른 축제와 묶어서 천오백만 원 돈을 공모전을 하라고 이렇게 예산을 듬뿍 만들어주셔서 오늘 조건수 이사장님께서 감사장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장 성명 박준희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에서 주최하는 제삼십삼 회 국제사진예술연맹 총회 및 서울 포토페스티벌 등을 통한 대한민국 사진예술의 위상을 전 세계에 드높이는 데 공로가 지대하여 한국사진작가협회 전 뜻을, 전 회원의 뜻을 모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이사장 조건수.
초대 지부장 박태재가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인사는 자주 하는 게 좋잖아요.
네, 좋습니다.
음.
아, 됐어요.
자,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칠 년이 지나가고 희망찬 이천십팔 년 무술회가 밝았습니다. 오늘 한국사진작가협회 관악지부 지부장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사랑중심 관악특별구 유종필 구청장님과 관악구의회 길용환 의장님, 서울 특히 서울시 환경수자원위원장 박준희 의원님과 도서문화관의 이명일 위원장님, 그 다음에 한국사진작가협회 조건수 이사님을 비롯하여 각구 지부장님, 그리고 내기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오셔서 또 감사하고요. 다른 지역의 지부장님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저도 자칭 사진작가입니다. 예, 저는요 스마트폰 사진작가입니다. <laughs> 그런데 저 박찬욱 감독은 이걸로 영화도 찍었잖아요. 이것보다 성능 훨씬 더 떨어질 때 이걸로 영화도 찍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사진 찍는데 제 수준에서는 사진 다 돼요. <laughs> 어쩌다 안 될 때도 있습니다.
<laughs> 그 사진은 기획이 구십 퍼센트다. 이 사진 그 유명한 작가가 써놓은 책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저도 거기에 많이 동의해요. 그래서 저도 이걸로 기획해서 사진 많이 찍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많이 올려요. 얼마 전에는 서울역에 가니까 봉화 사과 홍보하는 플래카드가 크게 있는데 사과가 빨간 게 하나 있어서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이거 주면서 윌리엄 텔처럼 사과가 내 머리 위에 오도록 하나 찍어달라. 딱 찍으니까 제가 사과를 딱 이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도 기획해서 스마트폰으로 찍는데 그 재미가 아주 쏠쏠해요. <laughs> 예. 그래서 정말로 어, 진짜 사진작가님들은 얼마나 그 재미가 쏠쏠할까 제가 <laughs> 어느 정도 짐작을 해봅니다. 저희 우리
위해서 이렇게 참석하신 한국작가협회 조건수 이사장님과 각구 지부장님, 그리고 관악지부 회원님과 지역 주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관악지부는 가족 무료사진 찍어주기와 전시회 등을 통해서 관악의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 한해도 회원님들의 왕성한 활동과 좋은 작품으로 구민들께 사랑받는 관악지부가 되시길 기원드리며.
직을 맡고 있는 박준희 서울시의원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우리 관악지부 창립과 함께 우리 박태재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에게 생각지도 않았는데 큰 상을 주셔서 대단히 조건수 회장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수 있도록 또 아까 우리 박태재 회장님 말씀하셨지만 그런 부분들을 서울시 예산에서 지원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또한 우리 이제 올해는 우리 서울시 사진작가협회에서 어, 한강에서 항시 여름에 몽땅 축제가 있거든요. 그 몽땅 축제와 함께 어, 뭐 전시회를 하든지 작품전을 하든지 할 수 있도록 어, 배려를 해달라고 어, 포괄비로 잡혀있는 예산 중에 천오백만 원 정도는 어, 지원해 주는 걸로 어, 한강사업본부하고.
어, 오늘 올 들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 박태재 지부장님이 성격이 그래서 이 하느님이 이렇게, 이렇게 춥게 만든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우선 관악지부가 새롭게 출발하는 걸 축하를 드리고 이 귀한 자리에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 여러분들, 동작지부 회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어, 우리 사진작가하고 함께 사신다는 유종필 구청장님은 제가 이게 동작지부 회원전을 할 때, 아, 관악지부, 아, 엊그제 저 동작지부를 갔다 와서 그렇습니다. 관악특별구 구청장님에게 어, 저한테 메일도 보내주시고 여러 가지 그 많은 활동을 하시는 평소에 존경에 맞이하는 우리 구청장님이 아마 우리 관악지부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주시지 않을까 하는 믿음을 갖습니다.
바랍니다. 예, 꽃다발 준비해 오신 분들 전부 다 가지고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